아, 제가 오늘 어, 설명드릴 서비스는 우리 회사에서 지금 개발 중인 어, 서비스인 디벨로퍼입니다. 이 디벨로퍼는 다음과 같은 그 과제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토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 토지에 대해서 그 토지에서 무엇을 갖다가 개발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런 과제를 갖다가 해결해주는 솔루션이 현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특정 토지 필지에 무엇을 갖다 개발할 수 있는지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디벨로퍼의 핵심 기술은 아, 행위 제한 사항 간의 상충, 경합, 우선 적용을 갖다가 판단하는 특허 등록 알고리즘이 적용된 시스템입니다. 현재 행위 제한 사항을 갖다가 알려주는 서비스는 국토교통부에서 서비스 중인 아, 토지 규제 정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토지 규제 정보 시스템은 아, 특정 토지 필지에 적용되는 각종 법률에 규정된 행위 제한 사항을 갖다가 정렬적으로 단순히 나열하는 방식으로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 이 루리스에서는 특정 토지 필지에 대해서 무엇을 개발할 수 있는지, 어떤 개발 행위를 할 수 있는지 정보를 갖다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에 비해 디벨로퍼는 특정 토지 필지에 적용되는 각종 법률에 규정된 행위 제한 사항의 상충 경합 및 우선 적용을 판단하는 빅데이터 분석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특정 토지, 토지 필지에서 최종적으로 적용되는 행위 제한 사항을 특정해서 텍스트와 시각적으로 개발 행위가 어떤 건지를 갖다가 아, 정보를 갖다 제공합니다. 이러한 디벨로퍼의 실시, 실시례를 갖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특정 토지의 지번을 갖다 입력을 하면 말하자면 어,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삼백팔십 번지다. 이 지번을 갖다 입력을 하게 되면 이 에, 디벨로퍼는 루리스에서 어, 행위 제한 사항을 갖다가 인식하게 됩니다. 도시지역이고 자연녹지지역이고 개발제한구역이고 공익용 산지다. 그러면 디벨로퍼는 이러한 행위 제한 사항의 상충 경합 판단 알고리즘을 갖다 적용하게 됩니다. 이걸 적용하게 되면 개발 제한 구역에 적용되는 행위 제한 사항이 최종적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특정 개발 가능 행위를 갖다 제시하게 되는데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삼에 규정된 행위 제한 사항을 갖다가 어, 제시를 갖다 하게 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보다 산지관리법에서 정하는 행위 제한 사항이 우선, 우선을 하게 되고, 그래서 국계법에서 정한 용도지역보다 산지관리법에서 정한 공익용 산지에서 허용되는 행위 제한 사항이 우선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어, 어, 산지관리법보다는 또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우선 적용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정한 행위 제한 사항을 갖다가 어, 개발할 수 있는 것을 제시를, 하, 제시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디벨로퍼의 특허 알고리즘은 대략 한 오십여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벨로퍼의 구축 운영 계획입니다. 아, 이, 지난 일월 말까지 비즈니스 모델은 설계가 끝나서, 어, logical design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현재 외주 개발 용역으로다가, 어, 시스템 구축 작업을 갖다가 진행 중에 있고요. 그것이 한 오월 이십일 정도까지, 예, 완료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차 서비스 오픈은, 아, 올해, 어, 유월 일일부터, 어, 서비스할 예정이고요. 이 차 구축 및 오픈은, 어, 올해 구월 일일 예정에 있습니다. 디벨로퍼의 비즈니스 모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벨로퍼의 비즈니스 모델은 매우 간단 명료합니다. 아, 타겟 시장의 잠재적 수요자로부터 정보조회 수수료와 토지개발 컨설팅 수수료를 수취하는 간단 명료한 비엠 모델입니다. 여기에서의 잠재적 수요자는 토지 소유자, 경공매 참여자, 부동산 중개업자, 아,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전문 설계 용역업자가, 어, 되겠습니다. 이 타겟 시장의 각각의 그, 어, 잠재적 수요자는 각각의 이러한 그 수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벨로퍼에서 얻게 되는 정보가 매우 소중한 그 정보가 되겠습니다.